대표님, 배드파더스라고 들어보셨나요?
알죠. 양육비를 안 주는 부모들 신상 공개하는 사이트잖아요.
네. 그런데 사이트 운영자가 이심에서 유죄를 받았어요.
양육비 안 주는 부모의 인격권을 침해한다면서요.
맞아요. 그래서 우리 후보자님께서 미지급자 신상공개를 강화하자고 했죠.
양육비 이행도 강화하겠다고 하셨잖아요.
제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생각해 봤거든요.
어떤 건가요?
피해자들은 당장 생활비가 없으니 정부가 양육비를 선지급하고요.
정부가 미지급 부모에게서 돈을 받아내자?
Yes! 피해자들이 사설탐정까지 써가며 양육비를 받게 할 수는 없으니까.
아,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. 가족을 보호하는 일에는 돈 아끼면 안 되죠.
좋아. 그럼 후보님 추진할까요?
후보님, 추진할까요?
오케이, 빠르게 가!
아휴, 어쩔 수 없지.
어, 무슨 일 있으세요?
딸아이가 최종 면접에서 탈락했대요.
저런, 많이 힘드시겠어요.
그러니까요. 탈락 사유라도 알려주면 좋을 텐데.
일일이 고지해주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.
그래도 최종 탈락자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닐까요?
그 정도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. 지원자가 피드백을 원할 경우에 한정하는 거죠?
네, 피드백 형식은 기업의 자율에 맡기고요.
기업에 큰 부담이 되지 않으면서도 취준생들에게 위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발전의 토대가 될 수도 있고요. 후보님께 보고 드릴까요?
후보님, 추진할까요?
후보님, 추진할까요?
좋아, 빠르게 가!
좋아요, 구독.
알림 설정.